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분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의 한가운데로 지나가시니라. 그분께서 어떤 마을로 들어가심에 나병 환자 열 사람이 그분을 만나 멀찍이 떨어져 서서 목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님이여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소서 하거늘 그분께서 그들을 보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시니 그들이 가다가 정결하게 되니라. 그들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돌아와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분의 발 앞에 얼굴을 대고 엎드려 그분께 감사를 드렸는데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더라. 예수님께서 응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정결하게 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런데 그 아홉 사람은 어디 있느냐? 이 타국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들을 찾지 못하였도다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네 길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온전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 저는 지난주에 레위기 삼 장 화평 헌물에 대한 말씀을 성도분들과 나누었는데요. 저는 오늘 이어서 참 화평을 이루는 원리에 대해서 누가복음 십칠 장 말씀으로 성도분들과 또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이 세상에는 사람들이 말하는 여러 가지 종류의 화평들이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짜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깨닫고 이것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때문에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확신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구원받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받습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사람이 구원받죠. 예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깨닫고 죄를 회개하고 믿음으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 그렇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구원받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이 등장하죠. 누가복음 십칠 장에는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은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열 사람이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았지만 그 중에 온전하게 된 사람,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구원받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알고 예수님께서 돌아와서 믿음으로 감사를 드렸던 사마리아 사람만 구원받고 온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에게 네 믿음이 너를 온전하게 하였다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나머지 아홉 사람은 왜 돌아와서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아마도 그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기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기심은 자기만 생각하는 마음이죠. 다른 사람의 노고와 마음과 은혜는 살피지 않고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된 마음입니다. 나머지 아홉 사람도 병고침을 받기 전에는 예수님께 찾아가서 병을 낫게 해달라고 간청하고 부르짖었습니다. 예수님을 먼저 찾아간 건 그들이었죠. 그런데 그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간 것도 오직 그 이유는 자기 자신 때문이었습니다. 자기 자신만 있었습니다. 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막상 그렇게 병이 고쳐지고 나니까, 자기 문제가 해결되고 나니까 더 이상 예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더 이상 집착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어쩌면 은혜를 입었다는 부담에서 속히 벗어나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은 보이지 않고 오로지 자기 자신만 보입니다. 그렇게 은혜를 은혜로 알지 못하는 사람, 그 은혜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화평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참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죄로 깨어졌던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죠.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화평 없이는 우리가 세상에서 모든 부귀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 참 평화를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게는 언제 닥쳐올지 모르는 죽음에 대한 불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 너머에 있는 그 세상에 대한 근본적인 불안과 두려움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영국 감리교 창시자로 알려진 존 웨슬리도 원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옥스포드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했고 목사였고 선교사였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은 신대륙의 이교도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대서양을 건널 때였습니다. 대서양을 건너던 중 그는 큰 폭풍우를 만납니다. 그런데 그때 웨슬리는 폭풍우가 무서웠고 또 죽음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때 죽음 앞에서도 폭풍 속에서도 의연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있는 모라비안 형제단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웨슬리는 그때서야 자기가 죽음을 두려워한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또 하나님을 모르고 구원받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구원받은 사람도 죽음의 과정에서 경험하는 고통에 대해서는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 고통이 무서울 수는 있죠. 하지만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죽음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는 근본적인 두려움과 불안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과 죽음 이후에 뵙게 될 우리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사람에게 있어 가장 근본적인 두려움인 죄 문제와 죽음 이후의 문제에 대해서 확신과 평안이 있습니다. 하지만 존 웨슬리 목사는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평안이 없었습니다. 그는 결정적인 순간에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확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 문제와 시험과 고통이 우리를 두렵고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그렇게 불안과 두려움을 경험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끝까지 믿음으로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과의 깊고 친밀한 관계 속에서 누리는 참 평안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만이 그렇게 삶 속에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하면 결국 그 삶에는 참 행복도, 참 평안도, 참 기쁨도 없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열쇠가 바로 감사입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입술로 감사를 고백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감사하진 않습니다. 받은 구원에 대해서 입술로 감사를 이야기는 하지만 그 마음으로 감사하진 않죠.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구원보다 어떤 사람이 내게 돈 천만 원 도와준 걸 실제로 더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는 그 이유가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이기심이죠. 오로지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한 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살피지 않는 그 이기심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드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온전한 감사를 드리지 못할 때, 감사하는 마음이 없을 때 그 삶에서 평안과 기쁨은 사라지고 영적 침체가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내내 침울해 보이거나 자유로움이나 기쁨이 없이 보이는, 그렇게 불행해 보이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물론 원래 기질 자체가 내성적인 사람은 그 사람 마음속에 있는 평안이나 기쁨이 겉으로 잘 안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그 마음속에 평안과 기쁨 없이 살아가는 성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불신자들도 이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관심을 잃어버립니다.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평안과 기쁨을 잃어버리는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경제적인 문제 때문일까요? 질병의 고통이 있어서일까요? 내가 간절히 구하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서일까요?
직장을 구하지 못해서, 결혼하지 못해서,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서 그 이유 때문에 나의 속에 기쁨과 평안이 없는 것일까요? 불신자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그런 문제 때문에 기쁨과 평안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있는 성도에게는 그런 것들이 근본적인 이유가 아닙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의 삶에 기쁨과 평안이 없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열쇠가 바로 감사입니다. 하나님께서 화평 헌물이라고 부르시는 모든 제사가 감사와 관련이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계신가요? 누군가 내게 돈 천만 원 도와주는 것보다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귀하게 여기고 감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아버지로서 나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에 감사하고 계신가요? 당신은 은혜라 생각하지 못했지만 뒤돌아보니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고 은혜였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계신가요? 그 감사를 아는 사람만이 진짜 주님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 교회 성도분들이 겪고 있는 크고 작은 문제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고 또 고통을 없이 해 주시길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정말 당신의 섭리 아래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인도해 가실 것을 믿고 또 믿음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지만 우리가 구하고 기도하는 바들이 당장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오랜 인내와 오래 참음이 필요한 그런 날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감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감사할 수 있는 은혜를 충분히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믿음 가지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분들이 오늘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리고 그 감사를 하나님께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하면서 그 감사를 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